자, 그래서 이 보면요, 핵심 키워드 두 번째, 다음 거는요, 성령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입니다. 이 누가복음은요, 의외로 여기서 성령이 나와요. 보통 우리 성령하면 성령행전, 사도행전이 나온다고 생각하죠. 근데 책을 두 사람이 똑같이 쓴 사람이에요. 똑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른 책에 비해서. 다른 책은 아직 성령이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성령을 언급을 안 하는데요. 누가복음 성령을 언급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십칠 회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는요, 무려 오십구 회나 성령이 나옵니다. 그래서 혹자는 누가복음을 성령복음이라고 하고요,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얼마나 자주 나오는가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도 이 수미상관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미상관법이 뭡니까? 인클로지오 기법, 처음과 끝. 처음과 끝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핵심은 중앙에 있다. 성경을 읽을 때요, 구조들은요, 처음과 끝이 제일 중요하고 핵심은 중앙에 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 장이 어떻게 나옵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이 등장을 하죠. 세례 요한 아버지가 사가랴에게 모태로부터 성령 충만한 아이 세례 요한이 나올 것이다. 다음에는 마리아에게 가서 성령으로 잉태하잖아요. 또 여기도 성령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났을 때 성령 충만한 엘리사벳의 고백이 딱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사 장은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가지고 승천 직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네, 성령이 오시기까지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머물러라, 기다려라. 여러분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신앙의 마지막, 제가 보니까요, 신앙의 끝단계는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다음에 쓸 책이 기다림이라는 <laughs> 책을 쓰려고 하는데요, 제일 힘든 게 기다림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뭘 해야 돼. 뭘, 뭘, 뭘 안 하면 막 내가 성에 안 차는 거야, 이게. 제일 힘든 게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하고 가만히 기다리는 거예요. 이거 못합니다, 이거. 제일 힘든 게 기다리는 거예요. 뭐, 뭔가 행위가 있어야 되고 내가 뭔가를 해야 성이 풀려야 돼요. 아, 특히 한국 사람들. 끝 단계가 기다림입니다. 아기를 낳을 때도 열 달을 기다려야 되고요. 씨를 뿌리도 몇 달을 기다려요. 모든 일에는 기다림입니다. 성령을 기다리라라고 딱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다 기다리면서 하나님 모든 것들 성취를 이루실 줄 믿고 선포합니다. 사백삼십 년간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이 나오기 전까지 사백삼십 년간. 그리고 창세기에서 출애굽기 넘어갈 때 사백삼십 년간, 사백 년, 사백삼십 년 기본입니다. 기다리는 거는요. <laughs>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누가복음은 처음과 끝이 이렇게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저 센터, 그 두 가지 사이에 뭐가 있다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그 안을 다 채우고 있습니다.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충만하신 분이죠. 다음 장 볼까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가장 충만합니다. 그래서 이 가장 성령 충만한 분이 예수님인데, 예수님의 어렸을 때의 특징 두 단어가 사랑스럽더라, 지혜롭더라, 다 이 말이 나옵니다. 이 성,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나타나는 현상이 지혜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죠. 성령이 떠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압니까? 아주 미련합니다. 그리고 어리석어집니다. 결정을 할 때마다 할 때마다 어떻게 어떻게 최악의 결정만 하는지 모릅니다. 미련한 결정을 하고 어리석은 결정만 합니다. 열왕기서에 보십시오. 그 열왕들의 결정을 하는 걸 하나 보십시오. 국책 결정할 때, 나라 결정할 때마다 최악의 경우만 결정합니다. 왜? 성령이 없기 때문에 다 떠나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련한 결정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성령 충만할 줄 믿고 선포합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는요, 세례를 받을 때에요. 공생애 시작할 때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을 때에 하늘에서 성령이 이게 비둘기같이 내려오십니다. 자, 그리고요, 이 성령이 내려올 때 다른 복음서는요, 세례를 강조를 하는데요. 예, 세례를 강조하는데, 아, 그건 나중에 나올 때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다음 장요. 그리고 또 성령에 의해서 어디로 갑니까? 광야로 이끌림 받습니다. 사단, 이 사단에게 시험을 받을 때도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그것도 그게 나옵니다. 성령이. 다음 장요. 그리고 마지막 승천할 때, 아, 이 그림이 멋이니까요. 승천하기 직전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약속하라고 기다리라고 하시죠. 다음 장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아까 시몬입니다. 아, 내가 죽기 전에 하나님 메시아를 한 번이라도 봤으면 좋겠다. 그 장면이 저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칠십 인 제자가 돌아왔을 때 예수님이 성령으로 기뻐했다라고, 기뻐했다라는 얘기가 쫙 나옵니다. 이 시몬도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게 나오죠. 다음 장요. 다 이렇게, 아니 여러분들 누가복음 읽기 전에 이 성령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줄은 몰랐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다음 장요. 음. 다음은 기도입니다. 기도. 또 이 중요한 키포인트는요, 기도입니다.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차별화된 게 이 기도가 많이 나옵니다. 삼 장에 보면요, 어, 요단강 세례를요, 다른 복음서에는요, 아까 얘기했죠, 세례를 강조합니다. 다음 장 넘겨주십시오. 예, 다음 장에 그 세례를 다 세례를 강조하는데요. 마태, 마가, 요한은요, 세례를 강조하는데 여기는요, 세례 뒤에 뭐가 나오냐요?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쫙 열립니다. 기도하실 때라는 단어가 유별나게 탁 들어가 있습니다. 기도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기도를 강조하죠. 첫 줄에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다음 장요. 기도는 누가복음에 예수님의 기도 모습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요. 오 장에 하루 일과를 마치고 난 이후에 기도하시고요. 육 장에 열두 제자를 택하시기 전에 아주 중요한 때에 또 기도하시고요. 자신의 죽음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기 전에 구 장에 또 기도하시고요. 구 장 변화산에서도 또 기도하시고요. 칠십 인 아까 전도여행 보고를 마치고 또 그때도 기도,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을 가르치시기 전에도 기도하시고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러니까 피, 근데 땀을 피 흘리기까지 그냥 막 기도하시고, 십자가에서 두 번 기도하는 장면, 누가는 예수님을 기도하는 분으로 집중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다른 복음서에서 보다도 누가복음에서 아주 집중적으로 강조하고 있다는 것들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누가복음에는요, 또 기도에 대한 두 가지 비유가 또 나옵니다. 그게 보면요, 한밤중에 찾아온 손님 그거 아시죠? 한밤중에 똑똑똑 막 찾아왔는데 옆집에 막 우리 집에 늦게 왔는데, 여러분 중동 문화에서는요, 손님이 찾아왔는데 뭘 안 해주고 섭섭하게 대접해주면요, 그건 큰일 나는 겁니다. 제가 그 키르키스탄 있잖아요. 그 우즈베키스탄, 키르키스탄, 거기도 약간 이슬람 쪽에 저기 선교를 다녀왔는데, 야, 거기는요 얼마나 찢어지게 가난하게, 가난하게 사는데도요, 손님이 오면요 상다리 부러지게 차립니다. 그게 그 사람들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그 문화를 이해해야 그 부분의 비유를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고 보시고요. 그래서 한밤중에 찾아온 손님도 기도에 대한 비유입니다. 끊임없이 그 옆집에 가서 두들기고 <laughs> 그 음식 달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불의한 재판장, 그 과부가 재판장한테 끊임없이 요청하는 거. 이도 기도의 그 두 가지 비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사실도 여기 누가복음에 나오고요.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는 이런 기도에 대한 차별성이 있는 부분들도 여러분 많이 나옵니다. 다음 장은요. 예루살렘과 이제 성전에 대한 부분들도 아주 누가복음에는요 상당히 독특한 특별한 어떤 부분들입니다. 잠깐 넘겨보면요. 이게 이제 헤롯 성전이죠. 헤롯 성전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요. 우리가 누가는 기도와 성령과 하나님을 만나는 그 상징적인 장소가 예루살렘 성전, 아주 중요합니다. 성전과 예루살렘은요, 신약을 이해하는데 여러분 중요합니다. 다음 장 보시면요, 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는요 아주 특별합니다. 제가 제 강의를 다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스마트 시티를 저기 복정역에서 지금 다 했거든요. 그래서 도시를 건설하는 거 설계하고 이런 걸 다 했기 때문에 사 차 산업에 있어서 저도 이제 총화입니다, 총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서 도시를 설계할 때는요, 굉장히 도시가 안고 있는 이 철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복정역 그 설계를 할 때도 이 복정이라는 이름이 뭐 뜻인가요? 물어보니까요, 복복자의 우물정자라고 그러더라고요. 복이 있는 우물인 거예요. 어? 성경에 우물이 많이 나오는데, 맞죠? 야곱의 우물, 수가성 여인의 그 우물. 오, 그리고 우리나라 옛날에 우물에서 뭐 했어요? 모두 아낙네들이 빨래하면서 뭐 누구 집 아들이 뭐 서울대 갔다더라, <laughs> 누구 집 뭐 바람 났다더라, 뭐 온 뭡니까? 인포메이션, 정보, 소문이 우물에 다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물가 여인이 우물가에 한 뜨거운 날 오잖아요. 사람들 그 커뮤니티에 피해서 오잖아요. 아, 이거구나. 우물이라는 게 뭡니까? 모든 정보가 모이고, 그리고 사통팔달 길이 여기 다 뚫리고, 그 설계를 하는 거예요. 인문학이에요. 도시 설계도요 그렇게 나오는, 뜬금없이 그냥 멋진 뭐 스마트시티 만들어 보자가 아니에요.
스마트 시티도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하다요? 철학이 중요한 거예요. 거기서 무엇을 담고 싶으냐, 이 도시가 무엇을 담고 싶으냐. 그러려면 성경을 읽어야 돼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어 복이 있는 우물, 어 그러면 우물은 이런 의미가 있고 이렇게 설계를 하고 모든 정보가 모이도록 스마트 시티 통해서 데이터를 이렇게 빅데이터를 모이게 하고 교통도 이렇게 뚫리게 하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 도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헤브론, 예루살렘, 맞죠? 그리고 또 뭐 저기 뭐 도시가 성경에 나온 도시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 도시 하나하나가 사건과, 맞죠? 이야기와 철학이 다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통해서 또 영적인 이야기들을 풀어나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는 서울, 베를린, 뭐 뉴욕 다 할 겁니다. 도시에 대한 얘기들. 그래서 도시는요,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라이프의 어떤 그 중요한 센터거든요. 여기서 모든 이야기들이 다 나온다는 거죠. 재밌겠죠? <laughs> 예, 앞으로 할 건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요, 이게 막 돌파가 되는 거예요, 머리가. 그래서 우리, 우리 지금 저기, 그러니까 그런 다음 세대 그, 그런 친구들한테 대안학교 가서 얘기를 해주면 애들이 눈 동그랗게 쳐다보고 그러는 거예요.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성경을 읽히십시오. 성경을 읽으면요, 진짜 다 뚫립니다. 머리가 그냥 <laughs> 다 뚫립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왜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 이런 거 어떻게 많이 복잡하고 그런 것들을요, 그 애들은요, 통째로 레위기를 다 외워버린 거예요. 레위기 책이 그렇게 복잡하면서 입체적인 책이에요. 그러니까 입체적인 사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입체적인 물건을 만들어내고 입체적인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녀들도 그런 자녀들 좀 믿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특별합니다. 자, 왜 특별하냐? 다음 장 볼까요? 예루살렘은요, 세 번 망합니다. 예루, 예레미야 때 일 차 포로, 이 차 포로, 삼 차 포로입니다. 세계사에는요, 이 차 포로 때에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과 하나님은 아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이 차가 아니고 삼 차다. 왜 그러냐? 한 도시와 한 건물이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 한 도시와 한 건물은 뭘 상징할까요? 예루살렘과 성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계사 너희들이 아무리 이 차 포로 때에, 이 차 포로 때에 이스라엘 멸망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아니다. 삼 차다. 아직까지는 망한 거 아니다. 예루살렘이 아직 점령 안 됐다. 성전이 아직 점령 안 됐다. 그리고 삼 차 때 시디기아가, 시드기야가 끌려갈 때 성전 다 파괴되고 불지르고 그리고 예루살렘이 초토화되고 그때에서 하나님이 망했다라고 얘기하고 성경은요. 그래서 여러분 세계사와 성경은요 다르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예루살렘과 성전은요 아주 중요한 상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 보세요.
예수님은 누가복음 내내 아까 뭐라 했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다. 반복적으로 해요. 누가복음 구조에서 제가 아까 언급을 했습니다. 계속 넘겨보십시오. 예수님의 삶은요, 예루살렘으로 향해진 일정의 삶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몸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유대에 있지만요, 계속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루살렘에 뭐가 있길래 자꾸 예루살렘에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에서 뭐가 기다리고 있죠? 예, 환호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칭찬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영광과 보좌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가. 그 환호와 영광과 보좌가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고요, 조롱과 배신과 뺨 따고 맞고요, 침 뱉음 당하고요, 버려지고요, 가시 면류관 쓰고요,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그곳은. 근데 그곳을 향해서 예수님은 최종 목적지를 향해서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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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알면서, 모든 걸 알면서. 우리는 피하죠. 뻔히 내가 좀 어려운 일 당하면 싹 피합니다. 머리 잘 돌아가죠. 다 피합니다. 십자가 안 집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예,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안 집니다. 여러분, 십자가 통과한 사람만이 십자가의 그 놀라운 위대함과 <laughs> 영광을 알게 됩니다. 십자가에 죽은 사람만 부활되어 부활의 영광으로 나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십자가 할까요? 십자가 외에는요, 죄인을 구원할 방법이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은요, 다른 방법으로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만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어, 어떤 감동적인 예화, 뭐 강의, 스토리들을 통해서 그걸 듣고 가슴이 좀 뭉클해지고 눈물 좀 빼고 뭐 이렇게 한다고 여러분 변화될 것 같아요? 절대 안 변합니다. 그건 제가 확신합니다. 제가 그렇게 인생을 삼십 년간 살았습니다. 저도요, 사람 감동하는 이런 강의 많이 할 수도 있고요, 눈물 쏙 빼가 할 수 있습니다. 변화 절대 안 됩니다. 그거 가지고는요. 십자가 외에는요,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십자가 뺀 말씀, 십자가 뺀 설교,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수십 년간 제가 신앙을 한번 해보고요, 변화가 안 되더라고요. 별의별 노력을 다 했습니다. 제가 열심 안 하는요, 끝내줍니다. 별의별 방법을 다 써보고요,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변화가 안 되더라고요. 신앙에서 여러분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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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는 거는요, 십자가하고 부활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이 사랑하고 쓰시는 사람은요, 반드시 이 십자가를 통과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모든 인본주의 물을 다 빼고요, 모든 세상적인 가치관, 그런 걸 다 물을 물을 다 빼게 합니다. 다 빼게 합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쓰, 쓰십니다. 안 그러면 쓰실 수가 없습니다. 배추 아시죠? 여러분, 김장하기 전에 배추가 어떻습니까? 숨이 팔팔 살아있죠? 이거 김장할 수 있습니까? 김장 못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밤새도록 소금물에 확 절여 놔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laughs> 그러면요, 주인이 이렇게 하면 좌쪽으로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쫙 순종의 배추로 바뀝니다.
그래야 거기서 치대는 거죠. <laughs> 양념을 치대서 사람에게 먹힘을 당하죠. 먹히는 게 그 사람의 사명이잖아요. 배추의 사명이잖아요. 숨 빼기 전까지는요, 하나님 못 쓰십니다. 하나님 안 쓰십니다. 가만히 기다려줍니다. 그래서 이상한 사람 와가지고 나를 고난 주고 <laughs> 두들겨 맞고 이러잖아요. 제가 깨끗하고 깨끗한 사람처럼 보이죠. 우리 여러분 시골에 가면 그, 그 오물통 있잖아요. 그 구정물 버리고 콩나물 꼭꼭 콩나물 깍두기 하잖아요. 그 나중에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는요, 맑은 깨끗한 물이 보입니다. 맞죠? 근데 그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깍두기 막 오란 오물이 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옵니까? 쇠꼬챙이 든 사람이 와가지고 그걸 확 뒤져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밑에서 또 확 올라오잖아요. 그게 뭡니까? 갑자기 와가지고 너 왜 그리 못생겼어? <laughs> 네 그런 나의 약점을 건드린 사람이 오면요, 그렇게 내가 그 겉으로는 깨끗하게 보이는 아주 맑은 그 띠처럼 보이는 사람이 그런 쇠꼬챙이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나를 갖다 확 저으면요, 우와, <laughs> 네가 뭔데? 네, 올라오는 거예요. 그게 나라는 거죠. 그게 나예요. 그 맑은 물이 내가 아니고요, 쇠꼬챙이로 확 저은 그 사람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라는 실체를 폭로시켜준 사람이 감사한 거죠. 그러면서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내가 이런 존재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실체가, 이 왕 바리새인과 같은 이런 실체가요, 폭로가 돼야 됩니다. 다 까발려져야 됩니다. 거룩한 채 가면 쓰고 할렐루야 <laughs> 이런 거 들고 <laughs> 절대 여러분 다 가면 쓰는 겁니다. 가면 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폭로가 되면 될수록 감사하십시오. 내 실체가 폭로가 되면 될수록 감사하십시오. 우리 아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런 얘기 해서 막 뒤집어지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모습이다. <laughs> 예, 그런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들 십자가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 하나님은요, 그런 사람을 꼭 보내줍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좀 가까이 두게요. <laughs> 두고 아내를 통해서 뭐 자녀를 통해서 뭐 우리 아들은 내가 삼 년 동안 직장 안 구하니까요, 아빠 그만하면 돼, 직장 구해야지 뭐 <laughs> 이런 얘기 하더라. 야, 그게 마지막 구분능선이더라고요. 내가 그거를 못 찾겠더라고요. <laughs> 끝까지 하나님 끝까지 했습니다. 참 아픈 걸 통과하고, 그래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만이, 십자가에 죽은 사람만이 부활 영광 나오고요. 그런 사람만이 자신은 죽고 예수님만 드러나는 겁니다. 예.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